안녕하세요, 블리입니다. 데이터를 완전히 삭제하고 싶을 때 포맷을 이용하실 텐데요. 포맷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두 종류의 차이를 알기 위해서는 파일 시스템부터 이해해야 해요. 파일 시스템이란 데이터가 기록된 위치를 포함한 모든 정보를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포맷 기능은 이러한 파일 시스템을 인위적으로 손상시켜서 데이터의 값을 지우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포맷의 두 가지 종류는 파일 시스템을 어떻게 삭제하는지에 따라 분류되는데요. 빠른 포맷이란 저장 매체의 기존의 데이터 값은 그대로 놔두고 새로운 파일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파일 시스템으로 재구축되면 이전의 파일 시스템은 지워지지만 데이터의 흔적은 남습니다. 새로운 파일 시스템이 구축되면서 기존 데이터와의 연결고리가 끊어졌기 때문에 데이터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데이터의 흔적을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데이터 복구 작업으로 포맷 이전의 상태를 되돌리는 것이 가능하죠. 일반 포맷 역시 새로운 파일 시스템을 구축하지만 빠른 포맷과 달리 이전 데이터의 흔적 모두를 깨끗하게 지워버립니다. 제로필 방식으로 모든 데이터의 값이 0으로 바뀌는데요. 제품이 출고 상태로 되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컴퓨터를 새로 산 것처럼 완전히 초기화되고 사용 흔적이 전혀 남지 않기 때문에 포맷 이전 상태로 되돌리고 싶어도 데이터 복구가 불가능합니다. 중고 제품을 재판매하는 경우에는 일반 포맷을 권장드리지만 일반 사용자분들은 빠른 포맷만으로도 컴퓨터의 속도 개선을 충분히 체감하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포맷하기 전에 데이터를 미리 백업하는 것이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